사운드바 어떤 걸 살까 고민 중이신가요? 집에서 영화관에 온 느낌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삼성전자 9.1.4 채널 사운드바에 특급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5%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768,000원인데 현재 상시 할인 24,000원과 쿠폰 할인 18,080원 와우전용 카드 할인 37,000원까지 더해서 특가 688,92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영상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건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센트나 할인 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룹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사운드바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채널 수입니다. 스피커 채널은 사운드바의 가장 핵심 기능으로 서라운드 사운드를 구현하는 요소입니다. 대부분 9.1.4와 같이 표기하는데 9는 내인 스피커의 개수를 의미 하고 1은 저음을 담당하는 서브 우퍼 개수를 의미합니다. 마지막 4는 있을 경우에 3d 입체 음향을 위해 천장 방향 스피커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기본적으로 2.1 채널은 tv 내장 스피커 보다 개선된 수준이고 5.1 채널부터 는 서라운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죠 특히 돌비 애트모스나 dtsx 같은 최신 오디오 포맷을 지원하는 제품 이라면 소리가 위아래로 움직이며 더 입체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저 저음을 얼마나 잘 표현하는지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일반적인 사운드바만으로는 깊고 웅장한 저음을 기대하기 어려운데요. 저음을 제대로 구현하려면 별도의 서브우퍼가 포함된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TV와의 호환성과 연결 방식입니다. 최신 사운드바는 단순히 소리를 증폭하는 역할을 넘어서 TV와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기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죠. 특히 무선 연결이 가능한 모델을 선택하면 번거로운 선 정리를 줄이고 깔끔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Q사운드바 Q930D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영화관에 온 느낌을 받고 싶다면? 그냥 이거 사세요. 9.1.4 채널 구성으로 12개의 전면 미서라운드 스피커, 1 개의 무선 서브우퍼 그리고 4 개의 상향 스피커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를 통해 360도 입체 서라운드 사운드를 구현하며 돌비 애트모스와 DTS:X를 무선으로 지원해 더욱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Q930D는 강력한 무선 서브우퍼를 기본 제공하며 540W의 높은 출력을 지원합니다. 덕분에 액션 영화에서 폭발음이나 자동차 엔진 소리가 더시감나고 음악 감상 시 베이스가 풍부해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삼성 TV와 연결하면. Q심포니 기능이 작동하여 TV 스피커와 사운드바가 함께 소리를 출력합니다. 꾼의 사운드가 더 풍부해지고 영화나 스포츠 경기 시더 현장감 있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요. 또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통한 무선 연결도 지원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운드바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삼성 Q930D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답차는 삼성 Q를 5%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